범위 엄청 큰데요, 저거?
네, 저거 엄청 커요.
뭐가?
확장기요, 확장기. 오씨!
뭐가?
깜짝이야.
아이고, 실수.
아예, 아예, 횡, 횡, 횡강공. 다시. 다시, 다시. 아, 이미니쿠스 되는데.
저 약공이었어요, 저.
오!
다시. 다시, 다시, 다시.
오! 오케이, 감사합니다. 체력 좀 회복하기. 아니, 체력 회복 좀 한다는데, 뭐가 그렇게 부활해서요? 어, 잠시만요. 아! 어딜.
와, 진한 피 그거 피스키퍼 카운터인데? 뭐야. 다시.
와우.
아, 실수.
밀리네. 약공, 그 약공하고 강공 두 번 더 지으세요. 그럼 이미니쿠스 나와요.
그거 알아요.
어? 안 맞지, 왜?
아, 또 상단 나왔네.
아싸! 아. 메자롬! 메, 어, 뭐야? 메자롬! 메자롬! 아, 뭐야. 아, Remi이구나, 참. 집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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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중. 아! 오, 빠르다. 오. 오. 오, 나이스.
이게 상단 강공 때리셨어요, 약공.
메, 메자롬! 아. 네? 뭐라고요? 오. 안 됩니다. 안 돼요. 저에겐 이게 있죠. 메자롬! 아. 오! 오! 와, 이거 그 추를 막아주는 거 가족이 정말 잘했다. 와, 씨.
와, 재밌다, 그거.
메자롬! 오, 녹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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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와, 백사십사.
저거 전복전에서 쓸만하려나? 쿨타임 좀 길어가지고 애매한데.
메가룸! 미! 노! 쌤으로 쓰시다니. 어, 뭐야! 어! 이 대 일인가? 오케이. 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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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오케이. 안 보여, 아무것도 안 보여. 아, 아, 스턴에, 폭탄에, 출혈 데미지.
예.
아, 아무것도 안 보여. 너무 왔는데? 오버킬 워킹인데? 또 많이 떠오로. 어, 아, 약공. 약공을 했었는데. 어! 아! 아, 잠시만. 아!
아, 내가 죽어서 그게 터진 거구나.
아, 폭탄에 또 폭탄이야. 와. 로브링어 폭탄에 피스키퍼 폭. 거의 뭐 그냥 폭탄맨인데요? 자폭맨? 가, 가미카제? 와.
체크메이트.
아.